상상도 못한 능력.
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다.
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. 지금 소정님은 부산 여행에 가 있고 저는 집에 혼자가 아니라 <laughs> 둘이 있습니다. 이름 최도리. 제 편집자인 민영님께서 제주도 여행을 가게 되셔가지고 이박 삼일 동안 저희 집에서 지내기로 했습니다. 너 진짜 귀엽다. 오, 미안.
普通はみんな巨人が怖いんだよ。僕なんか初めて巨人と対峙した時、近くにベルトルトとライナーが。大勢の敵も潜んでいると推定すべきだ。
今は敵の位置の特定を第一とする。ある
오, 뭐야. 와, 와 이러노, 와 이러노.
냐미, 앉아. 손. 손. 손.
아이고!
아이고, 착해라. 반대손, 여기 손. 뭐야. <laughs> 냐미, 냐미 여기 있다. 냐미, 냠냠냠. 음, 맛있다야.
세상에.
어. 내 손을 핥으면 어떡해. 간지러. <laughs>
어? 지저분한 우리 주방. 요리야, 미안한데 나와줄래? 나 거기서 요리해야 돼, 이제.
여기 카드 안에 카드 있어요?
카드 안에 카드 있냐고요? <laughs> 네, 지갑 안에 카드 있어요. <laughs>
빌려갔다 올게요.
네. 오늘 제가 할 거는 규동인데 이거 지금 볶고 있는 게 소불고기거든요. 그냥 소고기 불고기용으로 얇게 잘라달라고 한 건데 이거 볶다가 쯔유 넣고 그리고 밥에 올려서 계란 풀어서 먹으면 끝이에요. 규동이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거든요.
미소가 지어지는 미소 냉장고.
아, 사무실에서 그런 거 어떻게 참아요? <laughs> <laughs> 진짜 궁금해가지고.
그니까 말이야.
<laughs>
미쳤니라고 진짜. 하는 거야 내가.
중간 점검. 규동은 맛있게 끓여지고 있고 미소식으로 끓이고 있습니다. 남은 메뉴는 가라아게와 샐러드인데 그거는 도착하시기 얼마 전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보류 중이고, 조리는 귀엽습니다. 도리야.
너무 맛있겠다.
예.
규동이, 규동인가요, 규동?
규동.
네, 규동입니다.
아, 대박. 이거는 가라아게.
가라아게.
가라아게 반대말은 오라야게. 죄송. <laughs>
재밌네요.
한, 한 이 초 정적
예.
아,
있었어.
우리 집에 온 거 환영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야, 이것도 기념인데 셀카 하나 찍을까?
아, 좋아요.
좋은데요?
맛있겠다.
네.
<laughs> 노래 화질 되게 좋다.
음. 우마이.
우마이.
오마이!
그러게? 약간 그 느낌인데?
어, 그러게?
음.
맞네?
어디서 영감 얻으셨나? 이거는 뭐지? 저 안에?
샐러드랑 천혜향이에요.
아, 천혜향.
음.
아, 천혜향 되게 좋아하는데.
내일은 무슨 촬영해?
음, 이번에 그, 혹, 무한열차 그 호무랑 기타 커버 하려고 하는데, 아, 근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작업을 해도 해도 약간 계속 어려워서, 어, 기타가 너무 어렵고, 기타 녹음도 어렵고, 또 촬영도 어렵고, 그래서 힘들어 하고 있었어.
응. 오. 그러겠다.
하지만 이 우마의 도시락 같은 음식을 먹으니 힘이 나는군요. <laughs> 상상도 못한 음식.
마음에 든다, 다행이다.
음.
그러니까 보람이 있네요.
내가 천혜향도 엄청 좋아해서. 근데 예전에 천혜, 천, 이름이 천, 천리향이었나? 그래서 그랬다가 천, 지금은 천혜향으로 부르는 것 같은데.
어? 아, 그래?
오.
같은 거야? 그랬던 것 같은데.
뭐예요?
너무 좋아해. 귤보다 뭔가 향이 좋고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훨씬 달고.
음, 맞아요.
귤이 한자인 거 알고 있어?
아, 진짜?
진짜?
무슨
귤귤.
귤, 귤.
귤귤?
진짜요? 말도 안 돼.
심지어? 말도 안 돼. 진짜?
응.
진짜 신기하다.
한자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?
귤, 귤.
<laughs> 뭔가 좀 더 한자스럽게 이렇게.
그래.
아, 진짜 귤귤자?
궁서체로. 귤, 귤.
와, 신기하다.
음.
귤이 엄청 옛날부터 있었나 보네.
얘는 찍고 있나?
어, 그러네.
나 찍고 있어?
재호 오빠 찍고 있어.
응.
그래요?
어, 어떻게 나오고 있어? 뭐야? 나 혼자 먹는, 나 혼자 먹고 있었네?
자기 나는 거의 안 나온다.
난 이거 보고 텀블러인 줄 알았어.
뭐지? 아.
어. 아, 텀블러. 아, 물 마셔. 내가 빨대, 빨대 있고. 텀블러인 줄 알았어.
오, 와, 얘 view 너무 이쁜데 지금?
<laughs> 셋, 넷. 아, 틀렸다. 둘, 셋, 넷. <laughs>
우와!
도리야, 집에 가기 싫으면 야옹해봐. 이 자식이.
도리야, 도리야.
<laughs> 이제 관심도 안 주네.
이렇게.
도리야! 오, 대답했어.
자, 육십오 번부터 한번 먼저 하영 씨부터 혼자 하고 그다음 나랑 같이 해볼게요. 시작. 둘, 하나, 둘. C 누르고 옆에 줄 닿지 않게. 셋, 넷. 자, 예쁜 새부터 한번 해볼까?
잠시만요.
하나, 원.
저는 잘 준비를 다 했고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